반갑습니다. 해선딘입니다. 구월 십오일 월요일 프리장 대기 중입니다. 와, 이거 뭐야? 각도 뭐야 이거? 대박. 야, 골드크로스 거짓말 안 한다고 하더니 참. 어, 어쩌지? 일 분봉 육십이 평 다 왔고, 고스타트 일일삼, 시가 일일오, 스타트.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 오면 손절할까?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 손절, 위로 올라가서 시가, 시가 살짝 넘는 정도. 일일칠, 공공오 손절, 일일칠 손절, 아니 일일칠 청산, 공공오 손절. 지금 일 분봉 육십이 평하고 시가 사이라서 어, 좀 많이 싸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또 앞에서 역배열로 일 분봉이 만들어졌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는데, 여기가 사실은 매도 입장에서 보면 눌림목처럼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어쨌든 오 분봉 하방이고 일봉도 뭐 살짝이지만 음봉이고, 뭐 아홉 시 스타트, 주간장 스타트라는 것만 빼면 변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매도 눌림목처럼 보는 게 사실 어? 더 낫긴 한데, 이제 일봉 추세가 매수라는 점, 어, 그리고 주간장이 시작됐다는 거, 그러니까 반대 방향이 나올 수 있는 시간대일 수도 있다는 것, 이제 뭐 그런 거에 있어서 매도로 들어간, 매수로 들어간 건데, 일 분봉 육십 평을 넘었다는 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매수로 들어간 건데, 어, 시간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손절은 잡고 사 점 칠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손절 잡고 미련 없이 손절.
시가를 살짝 넘는 정도까지는 일일육이라도 이만 사천백이 깨지면 다시 매수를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프리장이니까 시가를 못 넘을라나? <clears throat> 매수로 올라온다고 쳐도 아홉 시 이 분, 곧 삼 분, 일 분봉 육십이 평 도전하는 매수. 주말 잘 보내셨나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가까지만 딱 보자. 시가까지만. 어? 일일육, 일일오 시가는 조금 서운하니까. 어? 이제 완벽한 가을이 점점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한낮만 빼면은 쌀쌀 서늘 하더라고요. 아, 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진짜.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십일 손절.
오전장 최대 진입이 두 번이니까 마지막 진입입니다. 십일, 십이, 십이까지 손절 칠 포인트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십이 손절되면 오전은 그만하고, 이러면 돌파인데, 돌파까지 봐야 된다는 얘긴데, 사구구 점 칠오? 아, 공구구 점 칠오. 백. 어? 이전에 구공구구. 아, 여기 할 수 있을까요? 매도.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손절되거나 익절되거나. 한 번 더. 그렇지. 좋았어. 아니, 주말에 회식하고, 아니, 금요일날 회식하고 주말에 펑펑 퍼져가지고, 어? 있고, 다이어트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라고 하기엔 조금 부끄럽고, 그냥 뭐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니까 그냥 체중 조절? <laughs> 일시적인 체중 조절 정도. 일체조. 오늘 저점 깨나요? 갈 수 있을까요? 이천사, 이만 사천백 깨고 구십구 점 칠오도 깨고 아홉 시 팔 분. 한 번 더. 그렇지. 돌파. 아우.
이럴 때 한 포인트 방어를 해야 되는데 이미 늦었어. 체결되기 때문에. 손절 그냥 유지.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만 사천백 점 이오. 한 틱인데? 한 틱에서 막혔다고? 한 틱에서 막히면 기다리면 안 되는데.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본청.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지금 체결 안 되면 본청, 아니 저기 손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체결 안 된다면, 본청 체결 안 된다면 백오를 깨줘야 되는데 백오를 못 깬다면, 여기서 백오가 여기잖아요. 여기를 못 깬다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매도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진짜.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금액 확인. 이백삼십오 불. 아, 아, 요때 판단을 빨리 했어야 되는데. 바로 매수를 탔어야 되는데 이미 여기까지 와버려가지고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하, 역시 좀 쉬었더니 일단 프리장 월요일 주간장 매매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해선딘 추천 해외선물 안전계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소액의 매매자금으로 국내 증권사에서 먹튀나 출금지연, 단타나 scalping 금지, 블랙 졸업 없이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불법 대여계좌 사용하셨다가 먹튀나 매매 제한으로 피해 경험이 있거나 엠티포, 엠티파이브 사용이 좀 어렵거나 어, 좀 의심스럽거나 혹은 개인 계좌 사용하는데 계약 건수를 좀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 해선딘 추천 계좌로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혜택으로는 해선딘 라이브, 디스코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어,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수수료 할인, 캐시백 이벤트 참여도 가능합니다. 신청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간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따 아 이거 멘징도 하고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